오케이. 어. 어. 발, 발이 안 됐어? 잠깐만. 어, 잡고. 어. 또. 또. 자, 여길 잡고. 여기 잡고. 자, 됐어. 찍어.
할머니.
할머니한테 찍어.
지금.
우와.
어, 어, 어.
어. <laughs> 다시, 다시 다리 또 올려. 다리를 올려. 올려. 자, 다리 손을 또 여기 올려. 잡고. 오케이. 찍어. 어, 어. 발이 안 가?
발, 발, 발 올려줘야지.
됐다.
어,
어.
어,
<laughs> 아, 만세.
만세!
만세. 아, 아, 만세. 만세. 이쪽으로. 아, 잘해요. 자, 내려가세요.
슝!
뿅.
옳지.